자기가 젊었을 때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초년, 중년, 말년을 결정질 수가 있다. 평생에 그 돈이 새끼치고 싹을 틀 줄 알지만은 돈이라는 건, 응? 도망가기 쉽고 없어지기 쉬운 게 돈이에요.
안녕하십니까?
서울 광진구에 사는 해심정사 양도사입니다.
네. 이제 많은 사람들이 가장 많이 이제 갖고 싶어하는 운 중에 이 말년운을 꼭 뽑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정확히 말년운이라는 건 정확히 어떤 걸 의미하는 건가요, 선생님?
말년 운이라는 것은 총평으로 간단하게 얘기하면 어떻게 살았냐이냐.
음,
사주팔자를 나쁘게 태어났어도 노력하면 30%를 고친다.
음,
내가 이렇게 봐요. 초년에 어떻게 살아가냐. 자기 운이 나쁘지만은 거기서 빨리빨리 개척으로 빨리빨리 발주하고 그래서 그 운을 찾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그전에는 개천에서 용이 난다. 초년 운에 노력운, 중년운은 잘 지키는 운, 응?
음, 음, 음,
말년운은, 응? 있는 걸 잘 번성시키는 운.
음,
세 종류를 나눠야 돼. 운이 10년을 계속 가면 좋은데 1년 왔다가 9년 죽여. 내 사주 팔자를 탓할 것이 아니라 내가 노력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초년에는 피골이 상접한단 말이죠.
음,
뼈가 으스러질 정도로 해서 노력을 하는 사람은 중년에 가서 틀을 잡고, 중년에 틀을 잡으면 이제 가정도 생기고 뭐 등등 했을 거 아니에요.
네. 음,
그러면 이제 말년에 와서는 윤택하게 이렇게 살 수 있는 거죠.
음,
우리가 젊었을 때 진짜 힘이 좀 있으면 10시간을, 노동법에 8시간이면은 2시간 더 노력해가지고, 응?
음, 음, 음,
만들어간 사람은 45세, 50대 그래도, 응? 뭐 얼굴에 윤기가 나와.
음,
어? 동창회를 가면. 그렇지 않는 애들은 그냥 50 먹은 애가 60대 갖고 와.
음,
어? 왜 늙었니? 그래 이제.
음,
그러듯이 자기가 젊었을 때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초년, 중년, 말년을 결정질 수가 있다. 평생에 그 돈이 새끼치고 싹을 틀 줄 알지만은 돈이라는 건, 응? 도망가기 쉽고 없어지기 쉬운 게 돈이에요. 그래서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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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란 말 나와. 돈.
또, 네, 네,
그죠? 돈, 돈, 돈 없다는 뜻이에요. 그거를 이 부모 거를 받은 분들은 사회적으로 좋은 일도 많이 하시면서, 응?
음,
주변 사람을 많이 만들어 놓으면은 그 사람들이 이제 인맥성으로서 말년에 또 좋아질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런 경우도 있죠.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